사람들 앞에서 자신감이 없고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진 않나요? 이것이 바로 수치심입니다. 한 중년 여성이 있습니다. 이분은 자꾸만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신이 뒤처진다고만 생각했어요. 직장에서는 자기 마음껏 표현하지 못하고, 가정에서는 완벽한 아내, 엄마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모든 것이 괜찮은 사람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자신의 마음속에서는 뭔가가 부글부글 끓어오를 때도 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이게 아닌데 하면서도 계속 직장에서와 가정에서의 행동이 차이가 납니다. 자신은 점점 부끄러워지고 마음도 점점 무거워집니다. 수치심은 나를 더 작아지게 만들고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고 낮게 만드는 것이 바로 수치심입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고 있나요? 수치심의 원뿌리입니다. 지금 바로 수치심 체크리스트를 해보세요. 나도 모르게 수치심이 자리 잡으면 내 삶을 조금씩 갉아먹게 됩니다.